3시 17분 정도 되었네요. 아직 뭐 석양은 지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만, 곳곳에 이렇게 가을 단풍이 다 들었고, 멀리에는 이제 추수 다 끝나서 이렇게 가을이 완전히 끝나고 있습니다. 저 멀리 산에는 낮에 보니까 이렇게 단풍이 울긋불긋 멀리 잘 들었네요. 아무쪼록 그 일곱째 날 안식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저도 이제 막 가장 힘든 이사일을 지금 현재 큰 것은 지금 막 끝나고 이제 막 갔네요. 엘리베이터도 없는 토굴에 사니까 참 작은 집 하나 옮기기도 힘든데, 간신히 오늘도 들어 올리느라고 아주 힘썼네요. 참 사람이 굉장히 연약하다는 것을 느낍니다. 육신적으로는 참 사람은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걸 느끼면서 잠깐 광야 옥상에 잠깐 숨을 돌리러 왔습니다만, 우리 예수님 안에서 우리 동역자들 함께 광야 통일이사에 함께 동역해 주신 분들 고맙게 생각하고요. 잘 마무리 이제 하고 이제는 이제 가서 이제는 마지막 마무리만 하는 것만 남은 것 같습니다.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 광야에서 만난 모든 예수님의 사람들은 어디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경배함으로 항상 깨어서 조심히 함께 영광에 동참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해피마라나타.